안녕하십니까, 박스돌파입니다. 십이월 이십구일 오후 일곱 시 이십오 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좋은 실적은 좋은 펀드의 무덤이야. 내가 산 펀드가 유행하고 등급평가를 높게 받는 동시에 널리 홍보를 하고 사람들이 여기에 열광한다면 이때가 바로 이 펀드를 팔아야 할 시점이야. 왕샤오멍의 책에서 나오는 말이고요. 예, 우수한 펀드는 반드시 부진한 펀드로 바뀝니다. 예, 이 말을 왕샤오멍이 이야기했네요. 중국에서 수익률이 좋은 펀드일수록 미래 수익률이 대폭 하락할 가능성은 약 칠십삼 퍼센트에 달한다. 즉 투자가가 가입한 펀드가 모두 현재 수익률이 가장 좋은 펀드라면 미래 수익률은 시장 평균 수준을 밑돌 수가 쉽다. 예. 예, 이게는 투자가 책에서 나오는 말입니다. 예, 좋은 펀드, 예, 지금 이 전 세계적으로 가장 잘 나가는 나라가 미국 펀드지 않습니까? 그런데 우리나라 펀드는 가장 수익률이 낮거든요. 예, 낮지만은 우리나라도 앞으로 이, 이, 괜찮아질 것 같습니다. 예, 어제는 배당락으로 인해 가지고 굉장히 주가가 대폭락이 나왔거든요. 대부분 다요. 대부분 다 폭락이 나왔습니다. 예, 예, 하이트 진로 우 같은 거, 와, 밑에서 싹 한번 올려버렸네요. 무화 같은 거 다 전체적으로 다, 예, 음식료는 주로 고배당이지 않습니까? 예, 농심이 엄청나게 세네요. 농심이 세고, 섬유에서는 볼까요? 섬유에서는 센 종목이 없네요. 센 종목이 없고요. 농심이 세고요. 종이에서는 그렇게 무림 피엔피, 오, 이거 무림 피엔피가 날아가네요. 무림 피엔피가 이 회사가 표백, 표백화학 펄프네요. 예, 표백화학 펄프고, 예, 농심이 가장 셉니다. 이제요. 농심이 세고요. 예, 제약업종의 일양약품, 일동홀딩스, 예, 일동홀딩스가 지금 최상목 관련주로 날아가고 있네요. 일동홀딩스 최상목 관련 종목입니다. 예, 비금속, 예, 비금속도, 예, 그렇게 좋은 모습이 없고요. 금속, 예, 좋은 모습이 없네요. 이 금속도, 기계, 예, 없- 없습니다. 기계도. 티와이엠, 음, 티와이엠도 완전히 작살내버렸네요. 예, 가온전선이 가장 셉니다. 예, 가온전선이 주도주 같거든요. 자, 가온전선. 가온전선이 가장 세잖아요. 가온전선이 가장 셉니다. 예, 주식, 대한민국 주식 중에서 가장 센 게 대한, 와, 금호전기가 엄청나게 세네요. 대덕전자 한번 보겠습니다. 가온전선이 가장 세거든요. 경동나비엔도 상당히 센 종목이네요. 어, 울봉 보고 있네요. <clears throat> 경동나비엔도 상당히 세죠. 예, 우리 침실에 전기장판 대신에 물침대를 전기로 파는 것 대신에 하는 회사죠. 예, 하이닉스가 상당히 세고요. 예, 하이닉스가 세네요. 하이닉스 좀 세고요. 캐시텍, 운송장비, 만도, 만도도 배당 주고 때려 빼버렸네요. 예, 유통, 유통도 없고 전기도 없고요. 건설도 없고 운송도 없고요. 대한통운이 가장 세네요. 대한통운이 알리하고, 예, 협약을 맺었지 않습니까? 예, 씨제이, 예, 대한통운, 예, 알리하고 이 협약을 맺었습니다. 지마켓하고요. 아마 씨제이 대한통운에서 그 물량을 처리합니다. 음, 씨제이 대한통운, 예, 상당히 세네요. 씨제이 대한통운, 통신, 금융, 예, 센 종목이 아예 없네요. 아예 없습니다. 증권, 보험, 보험도 내일 되면 완전히, 완전히 축사발 나겠네요. 일조 정도를 갖다가 삼성화재가 보상을 해야 되거든요. 제주항공에. 예, 에이치디 현대마린솔루, 예, 이도 엄-, 엄청나게 세네요. 에이치디, 에이치디 그룹이 가장 좋지 않습니까? 현재 제조, 야, 파미셀이 엄청나게 세네요. 파미셀. 예, 파미셀이 상당히 셉니다. 예, 일동홀딩스, 예, 최상목 관련 종목이죠. 일동홀딩스, 최상목 관련 종목입니다. 주가는 별로네요. 예, 코스닥 업종 한번 보겠습니다. 음, 케이씨에스, 와, 이거 세 개 나갔네요. 삼영이엔씨, 야, 좋은 종목, 와, 젠큐리스가 이 작전주가 나왔네요. 코이버, 와, 이거 코이버가 날아가네요. 음, 코이버가 양자내 아, 암호, 암호, 양자 컴퓨터 관련 종목 같네요. 코이브가. 코이브가 가장 센 종목이네요. 예, 코이브가 가장 센 종목입니다. 드림시큐리티, 이거는 이 종목도 좋은 종목 같더라고요. 알오이 이십삼이고요. 보안 관련 종목이네요. 바이오 인증 솔루션 하는 회사네요. 알오이가 이십삼, 퍼가 팔, 드림시큐리티. 신규 상장 같네요. 일단 안 볼라겠습니다. 예, 일단 보면은 이 가온전선이 가장 센 종목이네요. 가온전선, 그 다음에 조선주 봐야죠. 에이치디, 에이치디 현대중공업, 음, 상당히 세네요. 예, 예, 여기까지 들어오겠죠. 이십육만 원까지. 에이치디 한국조선해양, 예, 상당히 좋네요. 이 두 종목, 조선 종목 좀 더 기다렸다가 사면 될 것 같습니다. 이십이 선 조정할 때요. 성광벤드, 예, 이십일 좀 돌, 돌았네요. 성광벤드, 조선 기자재들이 많죠. 에이치디 현대일렉 괜찮고요. 가온조선 괜찮고요. 현대일렉 괜찮고요. 에이치디, 에이치디 마린솔루션 괜찮고요. 어, 그 다음에 현대미포, 그 다음에 한화오션, 한화, 한화오션, 한화엔진, 한화엔진도 상당히 셉니다. 한화엔진 세고요. 한화엔진, 한화엔진, 한화, 한화 시스템, 한화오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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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한화오션도 상당히 세네요. 요, 요 내려오면 사면 되겠네요. 하나, 한화 엔진이 더 세네요. 한화 엔진이 더 셉니다. 예, 요 정도 보고요. 예, 에이치디 마린 엔진, 예, 에이치디 마린 엔진, 예, 이것도 세고요. 에이치디가 현대마린이네요. 현대마린 엔진. 예, 에이치디 일렉트릭, 현대건설기계, 이게 좀 많이 내려오네요. 에이치디, 에이치디, 이, 현대중공업 받고요. 어, 이제 있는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예, 그 다음에 하나, 하나를 봐야 되겠죠. 하나, 하나 받고, 예, 두산. 예, 지금, 예, 뭐, 두산도 뭐, 그럭저럭 괜찮네요. 예, 두산도 신고가 내고 돌아왔습니다. 예, 지금 이제 보니까 이 가온전선이 엄청나게 셉니다. 가온전선이 세고요. 대한통운이 세고요. 일동홀딩스는, 예, 최상목 관련 종목인데 빼겠습니다. 한화 엔진이 세고요. 예, 현대마린 엔진이 센 종목이네요. 요 네 종목이 엄청나게 센 종목 같습니다. 예, 지금 우리나라가 지금, 예, 굉장하게 어려움을 당하고 있지 않습니까? 뭐 내일을 향해 쇼라. 아, 참, 예, 그 말을 갖다가 사고가 난 다음에 한 시간 후에 그 말이 나왔다 그러네요. 다 보고를 받았을 건데 한 시간 안에요. 예, 잘 이해가 안 됩니다. 예, 지금 이제 탄핵, 탄핵 시국은 어느 정도 마무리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하늘이 진노를 하지 한 것 같기도 하고요. 예, 집안이 보십시다. 집에 불이 나잖아요. 예, 집에 아버지가 있다 칩시다. 아버지가 있으면은, 예, 상다리를 부술 수는 있지 않습니까? 상다리를요. 상다리를 부술 수는 있습니다. 부술 수 있다고요? 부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집을 갖다가 불을 태우면 안 되잖아요. 불을 태우면 안 되잖아요. 태우면 안 되잖아요. 예, 지금 모 정권이 지금 불을 태우고 있고 있지 않습니까? 예, 지금 전 세계적으로 완전히 우사지 않습니까? 예, 지금 이제 보면요. 예, 전부 다, 전부 다, 어? 탄핵을 해버리고요. 자기 말을 듣지 않는 데서 탄핵을 해버리고, 이 국가가 존재하는 이유가 없는 것 같습니다. 이요. 예, 탄핵재판소는 밤을 새워서라도, 예, 재판을 해야 되지 않습니까? 왜 직무유기를 하는지요? 왜 한 사람의 재판은 질질 끄는지 이해를 잘 못하겠습니다. 예, 앞으로 대한민국 호가 탈선을 해가지고 있는데 지금요. 우리나라 지금 사태가 지금 이게 하늘이 주는 경고라고 생각합니다. 하늘이 주는 경고요. 하늘이 주는 경고라 생각합니다. 하늘이요. 하늘이 진노를 했죠. 진노. 진노를 했죠. 했죠. 예, 이, 이 얼마나 이 무슨 충고입니까? 이 충고도 모르고요. 나라를 갖다가, 어, 예, 주가를 폭락시키고, 예, 고의적으로 하고 있지 않습니까? 예, 여당이나 야당이요, 다 고의적으로 지금요, 탄핵을, 탄핵으로 몰고 갑니다. 고의로 몰고 가거든요. 몰고 갑니다. 지금요. 몰고 있습니다. 예, 여당은 더, 더, 더 탄핵시키라. 여당은요, 여당은 더 탄핵시키라. 더 탄핵해라. 더 탄핵해라. 역풍을 맞게 탄핵해라 하고요. 역풍 맞게 하려고 탄핵해라 합니다. 야당은요, 말 안 들으면 나도 탄핵하겠다. 탄핵해라. 탄핵할 거다. 예. 할 거야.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여당은 더 탄핵을 해라 합니다. 지금요. 야당은 탄핵, 탄핵할 게 이라거든요. 이 가장 피해를 보는 사람이 누굽니까? 국민이지 않습니까? 피해자가 누굽니까? 피해자. 피해자는 국민이지 않습니까? 국민이거든요. 국민. 이 국민의 안중도 없습니다. 이 정치인들이요. 안중도 없습니다. 안중도 없습니다. 예, 이, 이 정치권이요. 정치권이, 정치권이 전혀 국민들을, 국민들을 갖다가 위하지 않습니다. 위하지 않는다고요. 예. 자기들만 이권만 챙깁니다. 그냥요. 예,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지금요. 대한민국이, 대한민국을 갖다가, 대한민국을 하늘이 진노를 했죠. 진노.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예.
예, 이렇게 하면 안 되죠. 이제는요, 모조리 탄핵을 다 시켜버리고요. 아니, 탄핵시키는 대상자가 깨끗하면 모르겠습니다. 그 더러운 그 손으로 어째 돌을 던지는지요. 죄 없는 사람이 돌을 던지라 하지 않았습니까? 죄 없는 놈이 없지 않습니까? 죄 없는 사람이 죄를 있는 사람한테 탄핵을 당하는 그런 수치를 당하면 안 됩니다. 이제는요. 예, 제가 오늘 종목은 뭐 그렇게 뭐 하고 싶지 않지만은 아마 고인의 명복을 비는 것도 한편에 좋은 예이죠. 예. 아마 이런 사태가 벌어지고 나면 아마요 절망이 아무리 어둡다 해도 희망을 덮을 수 없습니다. 예, 오늘 산에 가니까 예, 이, 이 붙여놨더라고요. 산속에, 산속에 이런 말이, 산속에 가니까 이런 문구가 있더라고요. 산속에서 문구가, 산속에 이런 문구가 있더라고요. 이런, 예. 절망이 아무리 어둡다 해도 희망을 덮을 수 없다. 예, 보라고요. 우리나라는 아직 희망이 있습니다. 좋은 실적 펀드가 무덤이야. 내가 산 펀드가 유행하고 등급평가를 높게 받는 동시에 널리 홍보되고 있는 여기에 열광한다면 이때가 바로 이 펀드를 팔아야 할 시점이야. 이 잘 봐야 됩니다. 자, 해외 비트코인 한 시점 볼게요. 자, 이, 이거 저장을 하겠습니다. 예, 비트코인 시세 한번 볼게요. 비트코인도 그렇게 고점이 온 것 같기도 하고요. 예, 비트코인 달러로 봐야 됩니다. 달러로. 비트코인 달러 시세를 봐야 되거든요. 예, 이 보라고요. 예, 이 자리를, 예, 구, 요, 요, 구만, 얼마입니까? 예, 이 십만 달러를 못 넘으면요, 이것도 위험합니다. 십만 달러 못 넘으면요. 예, 여기서, <clears throat> 여기서 치고 나가야 되거든요. 이게 깨버리면 빠질 수도 있습니다. 코인이 좋긴 좋네요. 신고가 패턴이고요. 네, 그리고 환율 차트 한번 더 보고 마치겠습니다. 환율 차트, 예, 전쟁이 난다든지 비행기 사고가 난다든지 불이 난다든지 대형 참사 이후에는 주가가 급등이 나옵니다. 항상 그렇게 해왔습니다. 자, 대형, 대형 참사 이후에는 주가가 급등이 나왔습니다. 예, 아마 turnaround가 곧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저는요. 예, 작년 십이월 이십구일 날이 한번 볼까요? 여기 이십, 이십삼 년도도요. 연말이 되면은요, 이 환율이 항상 이 좀 올라갑니다. 이렇게 십일월 달이고요. 이 십이월 달도 좀 올라간 편이네요.
어디도 본 차트 한번 보겠습니다. 이천십육 년도, 예, 이천십육 년도 여기가 트럼프 대통령이 당선되고요. 당선되고, 예, 십이월, 십이월 삼십일 정도가 환율이 고점이 나왔습니다. 고점이 나오고 내려 꼽아버렸거든요. 이걸 잘 기억해놔야 됩니다. 이번에 어떻게 될지는 잘 모르겠지만은 환율이, 자, 여기 트럼프 대통령 당선이고요. 이거 당선됐습니다. 당선되고 환율이 어느 정도 올라갔습니다. 그 다음에 취임하고 나서 급락이 나왔습니다. 이렇게. 예. 예, 여기서 취임했거든요. 취임하고 나서 급락이 나왔습니다. 환율이요. 예, 이번에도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은 이렇게 될 확률이 큰 것 같습니다. 예, 우리나라한테 아마 이 비행기 사고로 인해 가지고, 예, 아마 좀 더 나라가 좀 업그레이드 될 것 같습니다. 예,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아마 내일은 좋은 종목들보다는 좀 더 빠지면요, 내일은 어느 정도 매수 시점으로 잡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예, 내일은, 내일은 가온전선, 예, 가온전선이나 한화엔진이나, 예, 에이치디 현대 마린 엔진이나, 예, 요 종목 위주, 예, 대한통운도 괜찮은 것 같더라고요. 대한통운이 지금 하는 게 알리바바하고 지마켓하고의 운송회사입니다. 이 회사가요. 예, 그렇기 때문에 이 대한통운이 우리 지마켓, 지마켓하고요. 예, 그 다음에, 예, 알리하고의 배, 배송을 여기서 다 합니다. 그러니까 실적이 엄청나게 좋아질 것 같습니다. 여기서요. 대한통운이. 예, 가온전선은 전선 관련 종목으로요. 어, 상당히 센 종목입니다. 예, 내일 관심 종목은요, 요 네 종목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내일도 주가가 아마 많이 출렁거릴 것 같습니다. 예, 환율도 출렁거리고요. 아마 내일이 거의 절정이 되지 않을까. 내일이 마지막 날이네요. 올해. 올해 마지막 날이고 내년, 내년 일월부터는 좀 더 밝은 한 해가 되었으면 합니다. 아마 내년에는 주가가 아마 급등이 나올 것 같습니다. 아마 이기는 투자가 될 것입니다. 이 정글 속에서요, 항상 주식이 폭락이 나올 때 사야 됩니다. 주식이 폭락이 나올 때 산 사람이, 나올 때 산 사람이, 예, 승리를 합니다. 서, 어, 성공을 한답니다. 성공, 성공합니다. 결국 성공합니다. 예, 합니다. 근데 폭등이 나왔을 때, 폭등이 나올 때 산 사람은요, 산 사람은 반드시 실패할 수 있습니다. 실패합니다. 실패. 항상 고점에서 사거든요. 대중들은요. 우리는, 우리는요, 주식이 폭락이 나올 때 사야 됩니다. 이렇게 기다리다 보면요, 주가는 다 올라갑니다. 어제도 제가 부동산에 대해서도 이야기했고요. 주식에 대해서도 이야기했습니다. 예, 이, 이런, 이런 사람을 찍으면 안 됩니다. 예, 이렇게, 이렇게 말한 사람 있죠. 이렇게. 예, 이렇게, 이렇게 말한 사람, 예, 이, 이렇게 말한 사람한테 찍으면 안 되죠. 자, 이게 사고가 나서, 사고가 나고, 한 시간 이후에 이 에스엔에스에 올렸거든요. 에스엔에스에 올렸습니다. 예, 이거는 뭔가 문제가 있죠. 한 사고 나서 한 시간 후에 올렸다. 한 시간 동안 보고를 안 받았다고요? 그럴 리가 없습니다. 그럴 리가 없습니다. 예, 내일을 향해 쏘아보십시오. 무슨 일이 벌어지는가? 예, 내일 위해서 한번 쏘아보십시오. 무슨 일이 벌어지는가? 예, 예, 지금 국민들이 다 죽어가고 있지 않습니까? 국민들이 지금요, 자영업자들이 죽어가고 있고요. 예, 그 다음에 투자가들이 다 죽어가고 있습니까? 투자가들이, 예, 죽어, 죽어가고 있지 않습니까? 오늘도 자기네들이 뭐죠? 공청회 한다 해놨습니까? 상법 개정, 상법 개정을 공청회 한다 했지 않습니까? 상법 개정 공청회를 오늘 한다 했거든요. 예, 했는가 모르겠습니다. 한다 했거든요. 한다고 했습니다. 약속을 지켰는지 모르겠습니다. 정치인들은 약속을 왜 그래 안 지키죠? 정치인들은 약속을 갖다가 약속을 안 지킵니다. 안 지켜도 되는 겁니까? 약속을 안, 안 지켜도 됩니까? 안 지키면 됩니까? 정치인만큼 거짓말을 잘하는 사람이 없습니다. 우리나라에요. 정치인들이 굉장히 거짓말을 많이 하잖아요. 정치인들이 거짓말을 가장 많이 하잖아요. 거짓말. 거짓말을, 거짓말을 가장 많이 하잖아요. 가장 많이, 하, 많이 하는, 가장 많이 하는 집단입니다. 이 완전히 사기꾼이죠. 사기꾼. 사기꾼입니다. 사기꾼들. 사기꾼들 집단입니다. 예, 양아치들이고, 양아치들요. 예, 뭐, 인두입니다. 인두. 예, 인두로 하고 마치겠습니다. 예, 아마 우리나라 정치도 아마, 예, 내일 항상 보면요. 정치는 전쟁이라든지, 예, 예, 화재라든지, 화재라든지, 대형 참사 이후에 보통 갑니다. 보통, 보통 크게 갑니다. 크게. 예, 크게 갑니다. 예, 하여튼 저는요, 오늘 참사에 대해서, 예, 고인의 명복을, 예, 진심으로 빕니다.
예, 아마 예, 차, 이번 비행기 참사에 대해서 고인의 명복을 진심으로 빕니다. 아마 우리나라가 한 단계 더 업그레이드 하기 위해서요. 한 단계, 예, 한 단계 도약하기 위해 가지고, 예, 하늘이, 하늘이 진노를 했습니다. 진노. 예, 진노했습니다. 예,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